본의 아니게 가슴이 커서 이게 들어, <laughs> 들어가겠지? 빤스가 다 보여. 이거 뭐 밑에 입어야, 아, 원피스는 아니구나. 도전! <laughs> 도전! 도전하는 거야. 아니 말고. Made in China. 기분이가 좋습니다. 맥주는 카스 아이가. 켈리도 맛있더라. 오, 막 패션이 막 아침에 패션. 오, up. <laughs> 알았어, 장난꾸러기. 알잖아. 잘 살아라. 그게 최고의 복수다. 그게 정말 내 좌우명인데 바뀌었어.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. <laughs> 좌우명 바뀌었어. 니는 암만 씨부대라. 나는 나의 길을 갈란다. <laughs> My way. 나는 내 갈 길 갈란다. 네가 아무리 뭘 하든 뭐 얘기를 하든 태클을 걸든 나는 목적지에 가야 된다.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. 좌우명 바뀌었어. 아, 완전 감동적이더라고. 아, 똑똑해. 오늘도 하루를 잘, 음, 살아냈습니다.